안녕하세요. 점빵TV입니다. 영상은 가격, 리뷰, 판매량 등 직접 순위를 선정하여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에 다 못 담은 내용은 제품 상세 페이지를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어떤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제품 추천 판매 순위 베스트 5를 준비했습니다. 5개의 추천 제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입니다.
5위는 루베크 디지털 미니 밥솥 3인용 RU-RC103W입니다. 혼자 사는 자취생이나 독신남녀 신혼부부, 맞벌이 부부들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2에서 3인 정도의 넉넉한 밥을 지을 수 있는 미니 밥솥입니다. 9가지 취사 메뉴로 밥뿐만 아니라 건강죽, 이유식, 해물찜, 갈비찜, 삼계탕 등 간단한 원터치 조작으로 다양한 음식 조리가 가능합니다. 눌러붙지 않는 테프론 코팅 레소트로 제작되어 내부 부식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논스틱 기능으로 내용물이 눌러붙지 않아 세척에 용이합니다. 12시간 보온 유지 기능으로 밥의 건조나 변색, 냄새를 막아 신선하고 맛있는 밥맛을 지켜주고 현미 잡곡밥도 부드럽게 하여 까다로운 입맛까지 사로잡아줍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2% 할인하여 39,800원에 판매 중입니다.
4위입니다.
4위는 레이코 블랙캣 미니 밥솥 1에서 2인용 SH-RM200입니다. 1.2인 가구에 적합한 사이즈로 자취생, 싱글족 간단하게 식사하는 맞벌이 부부까지 맛있는 집밥을 25분이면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터치 버튼으로 쉽고 간편한 작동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밥을 조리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내열 전열판으로 취사 후 밥이 가장 맛있는 온도로 열을 고르게 유지하여 더 맛있고 건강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밥 이외의 다양한 요리도 손쉽게 할 수 있으며 분리형 뚜껑으로 세척이 편리하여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30% 할인하여 22,500원에 판매 중입니다.
3위입니다.
3위는 키친아트 원터치 미니 전기밥솥 1에서 2인용 KNER-100입니다. 한 손으로도 들 수 있는 작고 가벼운 무게로 주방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인 가구에 적합한 사이즈로 즉석밥 2인분보다 더 많은 밥을 지을 수 있는 알찬 사이즈입니다. 논스틱 코팅 기술을 사용하여 음식이 잘 눌러붙지 않아 음식물의 오염을 줄일 수 있으며 세척이 간편합니다. 강력해진 내열 전열판으로 쾌속 취사가 가능하며 강한 열로 밥맛을 더욱 좋게 해줍니다. 원터치 버튼 방식으로 전원, 예약, 보온, 취사, 죽 등 다양한 메뉴를 설정하여 쉽고 빠르게 조리가 가능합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42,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2위입니다.
2위는 누벨르 디지털 미니 전기밥솥 3인용 ATRC207W입니다. 버튼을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작동 모드가 변경되며 총 9가지 모드로 음식을 다양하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내솥이 분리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필요 이상의 전력이 낭비되지 않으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기능 없이 심플한 조작 방법으로 원터치 버튼만 눌러주면 상단의 LED 디스플레이에 조리 모드가 표시됩니다. 원하는 시간에 밥이 완료될 수 있도록 예약 취사 기능이 있으며 쌀을 불려서 지어야 할 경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인 가구부터 2에서 3인 가구에 어울리는 맞춤형 디자인으로 원룸 및 좁은 공간에도 부담 없는 사이즈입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36,800원에 판매 중입니다.
1위입니다.
1위는 쿠첸 크리미 미니 밥솥 3에서 4인용 CJE-CD0301입니다. 생수병 500ml 크기의 미니멀한 사이즈로 공간 효율은 높이고 한 번 취사로 하루 3끼는 충분한 밥을 지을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 터치로 쉽고 빠르게 메뉴를 선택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분리형 클린 커버와 자동 세척 모드인 더블 클린 시스템으로 간편하게 세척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미, 백미캐속 잡곡 만능 찜, 이유식 등보다 편리하고 다양한 요리 기능으로 온 가족의 건강도 챙기고 간편하게 요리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4.5점에 1% 할인하여 63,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